안녕하세요. 뜨거운 열정에도 타지 않는 난연, 친환경 가수 난연, 밝게 빛나는 난연, 천상여자 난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언니네 가게 한번 나와봤어요. 여기는 문수산 자락에 위치한 편의점이에요. 근데 여기 이름이 포레스트입니다. 편의점인데요. 예, 이 층을 아주 예쁘게 커피숍처럼 꾸며놨거든요. 예.
여기는 커피숍이 아니죠?
예, 편의점인데 이 층을 예쁘게 꾸며놓으셨어요.
편의점이죠? 어, 일단 들어가서 좀 이따가 확인 한번 되고.
그래가지고 예, 소, 예, 소규모로 모임하시는 분들 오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음. 가세요.
기다려준 당신 따뜻한 마음 언제나 밝은 미소로 힘들 때마다 뒤에서
이거 되게 예쁘다요.
잠깐만요.
안아주던
오.
예쁘죠? 편의점이에요, 편의점.
나의 마음 나의 욕심도 알면서 모른 척 안아준
자, 여기 이렇게. 이게 문수산 뒤에. 싹. 문수산. 아, 여기 언니 딱 나와 있고.
언니, 안녕하세요. 네. 자, 우리 언니예요. 인정님이에요. 자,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네. 우리 언니는 어, 문수산 아가씨 지인 출신입니다. <laughs>
<laughs>
네, 잘 지내셨어요? 네.
제가 지금
네.
아, 편의점.
치우고, 치우고.
야, 이렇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여기.
그냥 시원한 아이스 커피를 한 잔 마실까?
아, 아이스 커피.
네, 아이스 커피 한 잔.
자, 우리 난연 씨가 직접 사주시는 거죠? 예, 그럼요.
어, 그럼요. 아이스 커피. 아이스 커피 드셔주세요. <laughs>
자, 계산 여기 하시고, 여기서. 네.
네. 아, 이건 뭐예요?
이쪽으로 오세요. 아니 그냥 오시는 분들
아, 서비스.
아.
드실 서비스 드시라고.
어, 서비스. 이야, 이렇게, 예, 넉넉한 마음입니다.
이야, 이거 얼마 뭐예요, 서비스. 야. 아, 역시 김포에, 김포에 이렇게 좋은, 좋은 가게가 있었다니.
홍삼차 골드. 그러니까요. 이거 책이겠습니다.
어, 더 많이, 어, 많이 챙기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많이 드세요.
<laughs>
자. 자, 커피를 하는 동안 제가 여기 싹 한번 이 층을 싹 한번.
네.
큰일 났네. 안 쉬었는데?
아, 아니, 여기 이 층이에요. 이 층 올라오는 길.
이 층 올라가 보세요.
이거 싹, 이거 그냥, 아니, 여기 스케치만 하고, 오늘, 난연 가수님이 오늘은, 어, 함께해요. 야, 여기 이렇게 휴식, 야, 이거, 또 우리 온다고 이렇게 텐트를 딱 이렇게 또 소품으로, 네, 소품으로 이렇게 텐트를 딱 치셨잖아요. 여기는 커피숍이 아니기 때문에, 어, 아니, 여기서 잠깐 휴식하는 거예요.
어, 잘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저 파리, 파리.
우와.
네, 잠깐 휴식할 수 있게끔. 여기 이 층에서, 이 층에는 커피도 마실 수 있고, 여기서 이제 또 책, 이렇게 책도 읽고, 책도 읽고,
안아준 사랑.
아, 좋네. 문수산 쫙 갖고
사실 이게 코로나가 너무 장기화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막 답답해하고 그런데 좀 풀리고, 지금 많이 풀리고 있잖아요. 예, 백신 접종률이 높아지니까 빨리 풀려가지고 저희 같이 이런 행사 공연으로 <laughs> 먹고 사는 사는 분들 좀 이렇게 좀 풀렸으면 좋겠어요. 예, 제발. 예. 올 가을 정도에는 좀 괜찮지 않을까, 나아지지 않을까 관망하고 있습니다.
음.
자, 시원한 아이스 커피 한번 볼까요?
저 잠시 후에
그리워
일 층 내려가서 먹을게요.
세상 다 하는 날까지 당신은 천사 여자입니다.
제가.
네, 오늘 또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우리 우리 언니네 가게에서 또 한번 되게 제 풍악을 올려보려고 관객이 한 삼백 명 정도 지금 오셨어요.
오, 오, 오.
네. <laughs> 또 또 마이크 하시는 또, 네, 우리 오라버니도 오셨고.
예. 오늘 선곡은요,
자, 네, 오늘 사랑하는 마음 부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자꾸 이렇게 기분 좋아지는 노래로, 예, 세한 예, 선배님의 노래 예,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아, 우리 세환이 형님, 김세환 선배님의 사랑하는 마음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사랑하는 마음보다 더 좋은 건 없을걸. 사랑받는 그 순간보다 흐뭇한 건 없을걸. 사랑의 눈길보다 정다운 건 없을걸. 스쳐가는 그 손끝보다 짜릿한 건 없을걸. 혼자선 알 수 없는 야릇한 기분, 천만 번 더 들어도 기분 좋은 걸. 다 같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하는 마음보다 신나는 건 없을걸. 밀려오는 그 마음보다 포근한 건 없을걸. 고맙습니다. 빨리 코로나 물러가서 우리 모두 다 같이 모여서 합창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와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laughs> 예, 괜찮아요. 같이 어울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루루루루루루 루루루루루루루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혼자서 혼자선 알 수 없는 야릇한 행복, 엄마 한 번 더 들어도 기분 좋은 말 사랑해. 사랑하는 마음보다 신나는 건 없을걸. 스쳐가는 그 기쁨보다 짜릿한 건 없을걸. 짜릿한 건 없을걸. 짜릿한 건 없을걸. <laughs> 감사합니다.
노래 실력이 꽤 괜찮네요.
자, 앵콜 나왔습니다. 자, 어떤 노래를 할까요? 어떤 노래? 자, 나는 행복하잖아.
난 행복한 사람. 네, 나는 행복한 사람. 네, 바로 가겠습니다.
야, 오늘 반응이 참 좋습니다.
네, 오늘 반응 최고입니다. 그대 사랑하는 날 행복한 사람, 잊혀질 때 잊혀진대도 그대 사랑받는 날 행복한 사람, 떠나갈 때 떠나간대도 어두운 창가에 앉아 창밖을 보다가 그대를 생각해보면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 아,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 난 지금 행복하니까. 두루루루. 고맙습니다. 어두운 창가에 앉아 창밖을 보다가 그대를 생각해보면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 아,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뚜루루루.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제가 여기 계신 이 관객분들 한 삼만 명이라고 지금 생각하고 노래를 너무 행복한 마음으로 불렀는데요. 네, 이런 무대가 사실 노래하는 가수로서 너무 그립고 빨리 쓸 것 같이 또 여러분들과 교감하고 싶거든요. 어서 빨리 또 이런 무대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엔딩을 하시죠, 뭐.
<laughs> 네, 아, 오늘 오랜만에 제가 참 행복해요. 정말 이 노래처럼 나는 행복한 사람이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고, 노래할 때 정말 행복하고 여러분들이 즐겁게 박수 쳐주실 때 더더 행복한 것 같습니다. 좋은 노래로 인사드릴 수 있는 아주 멋진 가수, 준비된 가수 난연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뵐게요.
난연 씨.
네, 와.
뭐 선물 받으셨죠?
저 오늘 엄청 부자 됐어요. 완전 부자예요. 우리, 우리 언니가, 아, 주인장님이 마음 넉넉하세요. 짠!
마스크, 이거 케이에프 구십사예요.
마스크, 예, 케이 구십사. 최고의 선물이죠.
네, 다섯 장, 다섯 장.
마스크하고, 야, 다섯 장.
저희 한 장, 한 장은 제가 쓰고.
다섯 장. 그리고 요거는 유기농 오미자 청.
오미자? 청.
청.
야, 강원도에서, 강원도에서 농사 지은 거예요.
와, 지금 제가 강원도에서 농사, 직접 농사 지신 거래요. 저 오미자청 광고 같지 않나요?
오늘 완전히 앞광고, 앞광고 제대로.
<laughs> 네, 네, 앞광고입니다. 네.
여기, 오미자청, 여기, 여기. 야, 이렇게.
진짜 맛있어요. 와, 어떤 뭐 탄산이나 뭐 시중에 파는 음료수하고는 절대 비교도 안 되고 영양도 그렇고 너무 맛있습니다.
자, 음, 어우.
우리 같은 농부님들이 살아.
와, 농민분들이 예, 힘내셔야 됩니다.
맞아, 우리 농민분들. 야, 정말 이거 농민분들 힘내셔야 되고.
화이팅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난연 씨는 기회 되면 이렇게 농민들이 직접 수, 이제 수확한 거, 이런 것도 라이브 방송으로 저희가 있어요.
네, 네, 네. 아, 그럼 좋을 것 같아요. 예.
수확할 때 오세요. 고구마
네,
수확할 때 고구마 수확할 때.
수확하고.
고구마 수확할 때 꼭 오겠습니다.
네.
음.
고구마 수확할 때.
아, 우리 여기 민정이 누나가,
고구, 고구마 농사.
예. 예.
음.
직접 캐고.
응, 고구마 수확할 때,
언제, 언제, 아직 가을에,
아직 멀었죠? 가을에?
가을,
<laughs>
가을에.
오케이.
약속하겠습니다. 가을에.
오케이. 아, 이거 아주 오늘 좀, 정말 올 여름 아주 시원하게 보내겠네.
진짜, 예.
네, 시원하게 보냈어요.
야, 얼음에다 저렇게 하니까, 와, 우리 완전히 앞광고 하는 거예요, 지금.
와, 너무 맛있어요.
앞광고, 오미자, 오미자
응.
오미자, 오미자 청, 청.
청, 청.
와.
이거는 정말 술 드시는 분들한테는 해장에도 좋겠다. 다음날 시원하게 얼음에 타가지고.
음.
응.
음.
강원도에서 사과 농사 지시고 이거 오미자 유기농으로 지시는 분이세요.
네. 네.
아, 그러면 그분,
그니까요.
예, 예, 예.
저기 혹시 전화번호 이렇게 뭐 이름이라도 좀 이따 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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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자막에 하나 넣어드릴게요.
아, 그러면 좋겠다.
이거 자막에,
예.
그러니까, 예, 예.
자막에 넣어드리면 되고. 이것도 우리 이게 누나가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이렇게 다섯 장을, 예, 쉽게 말하면 난연티비에다가 후원해 준 거죠?
네. 네. 후원해 주신 거예요. 네, 맞아요.
<laughs> 네, 후원해 준 거죠.
후원해 주신 거예요. 배, 배.
아, 얼마나 좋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자, 고맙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네, 네,
인사드리고. 자, 다음에 또, 다음에 또 만나고요.
짠!
네. 자주
네.
네, 다음에는 이제, 어, 함께 해요.
오세요.
같이 트레킹 하는 걸로 우리 이제
네, 트레킹
네.
언니랑 같이 해서,
좋습니다. 네.
평일날 오세요. 같이
어, 둘레길,
어, 좋아요, 좋아요.
트레킹 걷게.
음, 평일날
네.
평일날.
둘레길 한번 걷는 걸로 이렇게 해서
네.
네.
촬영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네.
자, 나, 난연 씨, 다음에.
네, 다음에 또 우리
네.
네.
문수산 진 출신 우리 언니와 함께 했습니다.
저, 문수산은 제가 지키고 있을게요.
<laughs> 네. <laughs>
<laughs>
고맙습니다. 네.